아, 오늘 말씀이 아, 우리 모두에게 어떻게 보면은 아, 참 익숙한 말씀이죠. 그죠? 익숙한 말씀이고 아, 어린이들의 정말 향한, 어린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정말 이 정도로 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이 똑같은 내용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어저께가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오월 오일. 오늘은 오월 육일 어린이 주일이고요. 그리고 오월 사일은 May the fourth Day였습니다. May the fourth be with you. 스타워즈로 인해서 유명해지고 또 어떻게 보면 또 날짜도 또 정해졌네요. 우리가 이 어린이날, 이 미국에서는 이렇게 많이 어, 뭐 축하하는 것 같진 않아요. 여기에도 어, Children's Day 비슷한 게 있는데 뭐, 뭐 Mother's Day 같이 그렇게 크게 어, 축하하는 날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어린이날 때 아, 아마 옛날 일을 회상하시면 참 기분 좋은 날들이 아마 아, 많았을 거예요. 저도 어린이날만 되면은 아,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어린이날 되면은 아, 일단 학교에 어머니들이 오세요. 어머니들이 오셔서 빵도 주시고 공책도 주시고 연필도 주시고 아, 이게 학용품을 많이 주셔서 집에 돌아갈 때는 가방에는 빵이나 과자나 그런 학용품으로 가득 채워서 가니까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또 어린이날 그 날에는 또 가족끼리 뭐 놀이동산을 간 그런 기억도 있고요. 좋은 기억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놀, 놀러 갔다 오면은 뭐 하루 종일 또 어린이날이다 보니까 만화도 많이 보여주고 그날은 하루 종일 그냥 실컷 텔레비 봐도 안 혼나는 날이었거든요. 어린이날, 이 제가 어렸을 때에는 뭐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어린이는 나라의 국력이다, 미래다 그러면서 많은 어른들이 우리 어린이들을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리고 머리도 많이 쓰다듬어주고 그랬었죠. 제가 이제 볼리비아 가서 정말 예쁜 애들, 정말 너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잘하고 귀여워서 머리 이렇게 쓰다듬어 줄, 준 적이 몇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는 귀엽거나 뭔가를 잘하거나 그러면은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근데 볼리비아 가서 정말 귀여운 꼬마 녀석의 머리를 한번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서 어, 너 정말 귀엽게 생겼다라고 쓰다듬어 주는데 그 녀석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쳐다보더니 뭐라고 하냐면 나는 애완견이 아니야. 머리 쓰다듬지 마. 그러는 거예요. 이 미국 문화가 아닌 거죠. 볼리비아 문화도 이게 머리를 쓰다듬는 그런 문화가 아닙니다. I'm not a pet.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아, 이게 문화가 다르다라는 것을 그때 처음 느꼈죠. 근데 우리나라와 비슷한 문화를 갖고 있는 것 같은 그 나라가 어디냐면 <laughs> 이스라엘인 것 같아요. 이 유대인들은 머리를 만지는 그런 문화입니다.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손을 머리 위에 얹는 그런 문화가 바로 유대인 문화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함께 읽었지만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사람들이 도와줍니다. 사람들이 데리고 나옵니다. 이 분위기를 봤을 때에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그때 당시에도 사람들이, 부모들이겠죠. 부모님들이 자기 자녀를 데리고 어, 랍비나 그리고 장로님들을 찾아가서 안수를 부탁합니다. 축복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런 문화예요. 우리도 뭐 어머니 아버지가 집에서 자녀들 머리 위에 손 얹고 뭐 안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축복기도 많이 해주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마가복음 십 장에 나와 있는 이 상황이 그렇게 이상한 상황은 아니에요. 사람들이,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와서 안수해 주시기를 원하는 거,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는 게 그때 당시에 너무 정상적인 일이었고 흔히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이 제자들이 문제예요. 제자들이 그 길을 가로막고 서죠. 가로막고 섭니다. 그리고 예수님한테 못 가게 해요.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어떠한 상황이냐면 지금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다 앉혀놓고 지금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부부 관계를 가르쳐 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에 대해서는 정말 특별한 마음을 갖고 계세요. 특별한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그게 구 장에서 나타납니다. 구 장 삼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뭐라고 가르쳐 주냐면 이렇게 어린 아이를 영접하고 섬기면 나를 영접하고 섬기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어린아이들을 되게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어린아이들은요, 아, 마태복음에서는 조금 큰 아이들, 한 열두 살 정도? 우리, 아, 여기 앉아있는 아이들 정도, 되게 크죠. 한 이 정도 나이 또래 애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요, 정말 어린아이, 유아, 어머니의 젖을 아직도 먹고 있어야 되는 그런 아기들까지, 아기들의 모습이 마가복음에는 나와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로 데리고 나오는 그 아이들이 저렇게 큰 아이들부터 어, 갓난애기들까지, 그러니까 손잡고 걸어 나오며 그리고 안아서 업어서 지금 예수님께로 나오고 하는데 제자들이 저지하고 있는 거죠.
이 안수라는 거는요, 지금 우리에게도 아마 비슷한 의미로 해석이 되지만 이때 당시에도, 이때 당시에는 그 안수의 그 의미가 훨씬 더 깊었고 훨씬 더 컸습니다. 안수는 아무나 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하거나 그리고 좀 권위가 있는 분들, 랍비나 그리고 장로들이 할 수 있었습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에 그 집안의 가장이 그 아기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하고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누가 길을 떠나 먼 여행을 갈 때에 그 사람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께서 안전을 지켜달라고 안수를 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가 죽음이 임박해 있을 때에 자녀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한 사람 한 사람씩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안수하고 축복을 하면서 그 특권을 각 자녀에게 나눠줄 때 안수를 하고 축복을 했었어요. 예수님은요, 정말 말씀이면 말씀, 치유면 치유, 그리고 기적이면 기적, 이 모든 것에 능력이 있으시고 권위가 있으신 분이었어요. 오늘 본문 바로 위에를 보시게 되면 어떠한 사람들이 나오냐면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은 권위 있는 사람들이죠. 성경 말씀을 아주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자녀를 이 바리새인에게 데리고 가서 안수를 부탁하고 축복을 부탁해야지 당연한 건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로 와서 안수를 하고 축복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봤을 때는 이 아이들이 참으로 귀하고 하지만 제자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 정말 많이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서 병고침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이라면 그 귀신을 내쫓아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정말 그런 급선무가 아닌 고작 축복을 받기 위해서 아이들이 앞에 나온다는 것을 이 제자들은 그거를 받아주질 못했습니다. 용납을 하지 못했어요. 이 제자들의 그러한 모습이 어디에 나오냐면 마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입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이 앉아있는데 지금 식사 때가 됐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얘기하기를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이 제자들은 오는 사람을 계속해서 막고 있어요. 딴 데로 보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한 능력이 있으리라고는 상상하지도 못한 채 이 사람들을 저기 마을로 보내서 다 식사하게 한 다음에 다시 오게 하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오 장에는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버리소서라고 얘기를 해요. 이 여인은 가나안 여인이에요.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자녀를 지금 도와달라고 지금 예수님께 간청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자녀들에게 줄 빵을 개에게 줄 수 없다라고 말. 기억나시죠? 이 가나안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개도 주인이 떨어뜨린 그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네 믿음이 크다. 그러니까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역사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어떠하심을 보여주시기 전에 벌써 사람들을 보내기 바빴어요. 이 제자들은 manage를 하는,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스케줄 체크하고 있고요. 예수님께서 뭘 하셔야 되는지, 뭘 하시면 안 되는지 이 제자들이 알아서 다 확인을 하고 다 screening을 하고 있는 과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B P meds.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까 마태복음에서 가나안 여인이 왔을 때도 아무런 말씀 안 하시고, 그리고 아까 거기 마가복음에서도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표현을 하시냐면 감정 표현을 하십니다. 마태도 표현을 안 했고 누가도 표현을 안 했는데 마가가 아주 디테일하게 예수님의 감정 표현을 합니다. 노하시며 말하시기를.
So then if you
아주 화가 많이 나셨어요.
get the body absorbing water properly.
그 전에는 제자들이 가로막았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셨는데 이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나오는 것을 막은 제자들을 보시고 공개적으로 화를 내시면서 사람들 앞에서 혼을 내고 계시는 겁니다.
And then on the men's side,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가장 화나게 할 때가 언제입니까?
uh, no longer
여러분들의 자녀에 대해서 뭔가 나쁘게 말하거나 부족하게 말하거나 욕을 할 때 화나지 않습니까?
uh, shopping. He emailed me, says he got,
그 사람하고는 아마 말도 섞기 싫을 겁니다, 나중에.
he hasn't responded to me.
나는 건드려도 되지만 내 자녀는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You know,
내 자녀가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내 자녀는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Talking about putting belts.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너는 건드리면 안 되는 것을 건드렸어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With their belts and they keep tying
이러한 어린이들, 열두 살, 열세 살 먹은 저렇게 큰 아이들이 됐건 아니면 갓난애기가 됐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나아올 때에는 그를 용납하라. 그리고 그를 금하지 말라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어린아이들이 도대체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다가왔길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이 세상 모든 어린아이들을 다 용납하시고 다 받아주셨는가? 그러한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 있겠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아이를 다 용납하시고 다 받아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마태복음 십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십육 절 십구 절이에요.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이 세대, 이 세대 어떤 세대입니까? 악한 세대입니다. 이 악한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 똑같은 단어예요. 마태복음에서 사용한 똑같은 단어입니다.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지금 이 어린아이들이 자기 친구들을 불러다가 유치하게 말다툼하고 있고 서로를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Water went from the forty-six percent
지금 서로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세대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비유하고 있냐면 애들이 서로를 비난하면서 말장난하고 있는 걸로 지금 비유하고 계신 거예요.
his wife
그 말장난 때문에 어떻게 되면 서로에게 상처가 갈 수 있거든요. 서로를 아프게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까지도 서로를 아프게 하고 비난하고 있는 그 모습을 이 세대로 비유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아이들이 선하고 좋은 것은 아니에요. 모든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uh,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냐면요, 예수님의 그, 그 안수를 받기 원하는 아이들, 예수님의 축복을 받기 원하는 아이들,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서 인도되어야지만 예수님께로 올 수 있는 사람들,
blood pressure.
누군가가 자기를 안아주거나 업어줘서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야지만 갈 수 있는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The two thirteen oh
이렇게 악한 모습의 아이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I mean, that's just
예수님께 인도되어져 오는 사람들, 예수님께 누군가가 업어서 안아서 가는 그러한 부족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예수님께서 그를 만져 주셔야지만 존재의 가치가 살아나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그들의 손에, 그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시고 축복을 하셔야지만 그 축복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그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poster child. And he, he goes, you know, numbers, and he actually
예수님께서 계셨을 때 그 주위에 아이들 없었을까요? 수많이 있었어요.
called and
그렇지만 예수님께 나오는 아이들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이들밖에 없어요.
sort of like he has like
그리고 그 구장에 나와 있는 모습.
and um, you know, it, it,
우리는 악한 사람들입니다.
you know, and
우리의 자녀들도 죄를 짓는 죄인들이에요.
uh, fat percentage is going down like that, you know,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냐면 내가 너희에게 왔다라는 겁니다.
at, at his height, he taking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주러 왔고, 내가 너희에게 축복을 주러 왔고, 내가 너희를 품어주고 안아주기 위해서 왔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right. Anyone who does not inform you of that
하나님께서 오셨을 때에
service, right? And it's just
너희가 나한테 온다면 나는 절대로 너를 막지 않겠다. 그 누구도 너를 막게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individual.
아무리 예수님의 최측근이다 할지라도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 혼낼 정도로 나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 나의 안수가 필요한 사람들, 나의 축복이 필요한 사람들, 나의 은혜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 아이들, 나의 자녀들은 내가 무조건 안아주고 품어주겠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You know,
진정한 죄인은요, 진정한 죄인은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a little bit over a pound a day. You know, it's tremendous.
여기에 나와 있는 아이들은요, 회개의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Like I said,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도 우리 엄마 아빠가 왜 나를 데리고 가는지 이 사람 정말 만나고 싶다는 호기심이 있었을 겁니다. 내가 이 사람을 만나면 축복을 얻나, 내가 이 사람을 만나면 은혜를 얻나, 평강을 얻나, 그런 건 아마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이 사람을 만나러 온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겁니다.
You know, men are
하나님께는 우리 모두가 어린이입니다. 하나님께는 우리 자녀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어린이, 어린아이예요. 파이디온입니다. 파이디온.
shots, hormone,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초대해 주셨을 때 우리가 그 말씀에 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순종이에요. 우리가 그 말씀에 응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그리고 우리 머리 위에 손 얹어 안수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복의 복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린이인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이신 여러분, 매 순간순간 주님을 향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you're gonna, uh, and so
주님의 그 안수하심을 사모하시고 주님의 그 축복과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pounds a day, and
주님 앞으로 힘들어도 기뻐도 고난 가운데 있어도 평강이 있어도 계속해서 주님 앞에 찾아가셔서 그 주님의 따뜻한 품을 느끼시고 주님의 그 안수를 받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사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시면서 사시는 어린아이와 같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that you can schedule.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생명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주님께 나아오는 어린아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지 우리가 전혀 모르지만 정말 그것을 바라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좋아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주님 품에 꼭 안기고 싶어서 나아오는 정말 아름답고 깨끗하고 순수한 어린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드림교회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